안녕하세요. 저기 레고랜드 왔는데요. 지금 여기 사람이 저거 다 사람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패티입니다. 잠은 이제 아니 왜 계셔? 잠은 말아도 저는
이건 바보니까.
거기 꽃자리에서 아직도 글씨 잘 모르고 잘 못해요.
저게 다 사람인데요. 이거 지금 투표.
그리고 저쪽에 기린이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있답니다.
왜 저기 기린이잖아. 지금 여기 표를 끊어야 되는데 못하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기린이에요. 그리고 아니 그리고 죄송합니다. 조금 쟤는 어쨌든 있습니다. 전망대는 핸드폰 써도 되는데 다른 놀이기구는 핸드폰 못 자요. 그래서
대신 제가 사진이랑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난 편집을 참 한데. 런던도 있네. 그런 거 같은데. 뭐야, 사람 뭔디.
그래요. 줄고가 제
여기 사람 얼굴이.
아니 아기들이 너무 많은데 아기들은 조금 사진들이 많.
야, 어떻게 할 수가 없군. 여기 저쪽까지 사람이야. 예상을 맞네, 유치원생.
어제 유청대나
맞네. 헐, 이제서 막혔습니다. 내가 지금 예상한 거는 지금 그래도 한 1000명은 넘지 않을까?
앞뒤는
버스다. 여기 지금 레고랜드에서 운영하는 버스인데 저희는 안 탔습니다. 여기 지금 새로운 게 나왔다고 하는데,
지금 바닥에 반짝반짝거린다.
새로 나온 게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 타려면 시간 엄청 많이 걸리겠네. 여러분도 면절 마지막쯤에는 오지 마세요.
이거든요.
면절 마지막쯤에 오면 아주 지옥이에요. 이렇게 되면 저렇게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너무 많아요.
이렇게 기다리는 게 싫은 사람들 그냥 안 오는 걸 추천. 아니, 그래도 재밌을까 와보세요.
레고만. 조용히.
여러분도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보세요. 저쪽에 쥐래프 있고 여기에서 사진 찍는 건 추천드려요. 근데 조금 있으면 할로윈하고 저쪽에 저렇게 호박들이 있어.
저기 후보 친구가 아니야?
호박, 기린. 왜 저쪽 위에,
아니 근데 스케이트
왜 저쪽에 있다. 원래 오늘 안, 이렇게 많아가지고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찍었죠. 아, 저쪽 저 사람 뭔데
맞아요. 저 손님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데 찍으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찍기가 불편하기도 하고 사람 얼굴이 보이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벌써 사람 얼굴이 나온 것 같은데.
거기, 이거 저쪽에 사람들이 줄꼬리 치고 있어요.
오늘은 저녁 6시까지 운영한다고 그러니까 막 지금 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는데 저쪽 앞에 너무 많아.
이제 가겠는데? 대신 저쪽이 많다고 하면서.
나비다. 레고랜드. 명절에는 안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
마지막 쯤? 에버랜드랑 서울랜드는 더 많습니다. 근데 저쪽 보면 영국 국기가 있는데 영국 국기는 왜? 예, 영국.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는 여기 앞에 거 먼저 타지 마세요. 저쪽 뒤에 거 먼저 타세요. 그러면 사람이 적어가지고 타기 쉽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나오면서 앞에 있는 거 타시오. 타세요. 타시오가 아니고. 있는 이 건물이 호텔이라는데 엄청 비싸요. 네, 그냥 가지 마세요, 호텔. 그냥 놀다 가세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나오 영상 안 찍어도 돼요. 어차피 저희는 잘 못 볼 거예요.
저희는 유튜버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는 왜냐면 맞아요. 이쪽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네 개인데.
바퀴가 4개라고? 그래?
예.
비 안 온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비 안 오는 것보다 더 심해. 너무 더워요. 저쪽 뒤에서 가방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핸드폰을 안 받아도 되네요.
프리 패스.
왜 이러고 껐는데. 받아야 되는 줄 알고.
얼른 들어가자.
오, 그렇군. 손이 네 곳이네.
선생님은 자꾸 목에로 찔렀는데.
레고랜드 해가지고 손이 레고야. 왜?
맞아.
엥?
여기 왔으니까 레고 인사해야지, 레고 인사.
오, 레고 인사.
<laughs> 레고 인사.
광등장, 광등장.
내가.
야, 들어오니까 뭐 별로 없네.
야, 뭔데? 저 뭔데? 드래곤이다. 광등.
아까 엄청 많이 들어왔어.
그래?
나 지금 조금 줄어든 것 같아, 아까랑. 그치, 여러분?
아까 무지하게 말이 맞나 보다. 그 뭐냐, 10시 그거 맞춰갖고 확 물렸나 보다.
아빠, 우리 같이 다니.
하루는 그거 타야지.
롯데타워다. 저기 롯데타워가 있어.
한번 돌아볼까요? 이거 타고 가야지.
사람이 많으니까 인기 있는 것도 사야 돼.
사람이 많으니까 뒤에 있는 거 같아. 불빛 때문에 롯데타워가 잘 안 보이네.
롯데타워가 잘 안 보여요.
이따가 가까이 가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만들었을까? 아, 잡지 마.
지금 몇 분인데?
그러게.
소다! 멜렸어, 나다. 우와.
아까 10분, 15분이었는데 30분으로 바뀌었어.
거봐, 사람 다 글로 가잖아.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 때는 그냥 앞에 있는 것부터 타세요.
맞아요.
지금 30분으로 바뀌었어요. 15분, 20분이었는데 갑자기 30분으로 바뀌었어요. 어쨌든 풀숲 롯데타워. 이따 밤에 갈 때 100% 보니까 보여줄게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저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레고로.
있니?
저쪽 안에 여기 기차가 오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아마 기차에 치여가지고 라바 가서
자, 오나 보다.
여기는 미니랜드.
미니랜드다, 미니랜드.
내가 이런 데 그냥 뭐 있는지, 아, 이건,
저게 맞아?
어, 저거야.
오, 저거 뭔데? 새로 난 거다. 오! 이따가 우리 달콩이가 타는 걸 보여줄게요.
저거 무섭진 않겠다.
이쪽이 아마 저쪽이 제주도걸요?
일로 가야 하지 않나?
그리고 여기가 강원도였나? 아니다. 저쪽이 제주도고 이쪽이 그리고 저쪽이 뭐였더라? 저도 까먹었습니다. 기차 간다.
레고랜드, 레고 인사해줘야지.
우와, 장미다. 예쁘다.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또 기차가 가고 있냐 또. 레고 인사.
레고 인사. 즐겁게 지내세요.
처음이라서 이거를.
오, 기차.
그러니까.
오, 뭐야, 드래곤이다.
우와.
와, 비눗방울이다.
우와.
우와, 예쁘다.
비눗방울. 그치, 비눗방울 보러
내가 그거 올리면 힘들어, 자기야. 내릴 이유가 있어. 내려야 돼, 잘 돼.
우와, 벚꽃이다. 이쪽에 벚꽃이 있으니까 이쪽은
아니, 근데 봄이 아니라 겨울이, 예, 가을인데.
닌자.
유인자 마우.
빨리 가, 우리 바로 갈 수 있어.
이거 2편이네, 나 2.
지금 2탄.
닌자.
계속 이렇게 닌자 노래가 나온답니다.
또또또또또또또. 닌자고. 와, 저거 뭔데? 와.
저기 좀 봐. 나 저 파란색 닌자 좋아해.
제가 저거 알아보고 왔는데 저 새로 나온 거 360도 준다.
저쪽이야? 뭐 타러 가는 거야? 아, 이거 타러 가는 거야? 나는
아니, 무슨 오자마자 저거 타. 와, 엄마 진짜 겁이었다. 나는 아주 다르네.
엄마 딴 거 타러 간다고?
우리 아빠였으면 좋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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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뭔데?
这个应该是，我是那个
360도. 무서워. 제가 이런 거 못해요. 와, 우와, 무서워. <laughs> 저 동생이랑 다릅니다.
가자.
이런 거 못해요. 네? 야, 나도 타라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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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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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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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네.
같이 타면 되지, 아빠랑. 아빠 꼭 잡아줄게.
아, 싫어, 싫어, 싫어.
가자.
나 이거 못타.
30분 기다려야 되니까 딴 데 가보자. 저쪽 가볼까?
후! 이거 진짜. 우와. 사진. 그리고 아까 그 드래곤 롤러코스터도 사진. 그리고 영상도 보여줄게요.